부모님 이혼 후 친손주처럼 자신을 돌봐준 하숙할머니와 재회한 배정남 씨. 성공 후 20년 만에 고향을 찾은 배정남, 모든 것을 기억하는데요.
이게 화장실이었는데 내 꿈이 중학교 때 꿈이 화장실 있는 집이었어.
다 기억하시는
배씨 아저씨 아들 맞지?
예, 예.
그 어릴 때 기억이 좀 난.
나요? 아, 저 나요?
이제는 할머니가 된 주변 이웃들, 집밥부터 운동회, 졸업식도 가족처럼 함께하고 동네 친구와 싸우고 정남만 벌써자 친구 엄마와 대판 싸워준 기죽지 말라고 편들어준 할매, 20년 만에 재회.
안녕하세요. 남 기억나요? 할머니.
세상에, 세상에.
할머니야.
네가 잘 됐다며 그래. 왜 울어?
너무 느꼈어요. 미안합니다. 훌륭한 사람 안 돼도 빠르게 크겠다고 했었어요.
네 좋다는 건 다 해주고 싶어.
너무 감동이네요.